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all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삼월 십육일 목요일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경기인데요. 수원대학교와 광주대학교 두 팀 간의 이번 시즌 첫 번째 경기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김성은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수원대학교 오늘 경기에 나서게 되는 김서연과 류자원, 강민지, 이나라, 이다현 선수입니다. 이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온 장선영 감독인데요.
네.
올해로서 부임 사 년차 점점 팀을 완성시켜가는 또 올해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수원대학교입니다.
네. 네. 어, 충분히 올해도 어, 작년 이상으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예, 광주대학교의 선발 라인업 오, 베스트 오 만나보겠습니다. 정채련과 유이비, 박새별, 이은하, 양유정 선수입니다.
거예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렇죠. 자, 두 팀의 이번 시즌 첫 경기 일 쿼터가 출발했습니다. 끊어냈습니다. 달려갑니다. 골밑 비어있는데요. 레이업 득점!
네. 양유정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유정 선수의 이번 시즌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자, 골밑에서 등을 지고 득점 마무리까지 이번에 이나라 선수가 해결을 해줍니다.
아, 네. 계속해서 오펜스 리바운드 뺏기고 있는데요.
예, 김서연 선수의 마무리였습니다.
네.
득점! 초반 몇 차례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두 팀 그대로 던집니다. 석점!
아, 네.
석점!
강민지 선수.
습니다. 자, 이나라 선수와 맞춰가는데 뺏겼어요.
네, 강, 강민지와 이나라 선수의, 아, 이 대 이였는데요.
그렇습니다. 골밑 비어있습니다.
네.
정채련 달려갑니다.
네.
정채련 득점!
정채련 수비 성공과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예. 공격 기회는 많이 만들어내고 있고 지금도 적극적인 움직임 피해냅니다. 김서연 달려가는데요. 인사이드 레이업 득점!
어, 좋아요. 네. 아, 네.
김서연! 김 이나라 짧게 넘겨줍니다.
네, 또 이나라 선수와 이 대 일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김서연의 슈팅!
아, 네, 좋았어요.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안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막아주고 있는데요. 들어와서 던집니다. 미드레인지 점퍼 득점!
네. 아, 지금 류자원 선수가 슛이 없으니까, 어, 포스트에서 help하고 뒤로 빠졌는데.
빠른 드리블 돌파를 두 차례 보여줬습니다.
네네.
돌아섰습니다. 자, 등을 지면서 움직이는 김원지, 김원지!
어우, 잘했어요.
본인의 힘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네.
쪽 외곽에서 안쪽 들어왔습니다. 바운드 패스 낮게, 그리고 두 점 성공!
아, 네. 전희교 선수 아주 센스 있죠?
예!
네. 또 이 대 이 보네요. 어, 굿패스예요.
엘보에서 넣어줬습니다.
어, 네.
아하!
아쉽네요.
득점 and one까지는 챙겨가지 못했습니다.
네.
열한 점 차입니다. 정채련 안쪽에서 볼을 연결해줬습니다. 그대로 들어올린 공 들어갔습니다.
어, 네.
자, 광주대학교 모처럼 어, 플레이 과정에서 득점 만들어냈고요.
네.
양유정 선수였습니다.
호흡이 잘 맞았습니다.
예, 다른 부분은 참 잘 풀렸는데 자유투 성공률이 많이 아쉬웠어요.
네네. 맞아요. 네.
예. 자, 박새별 선수 지금 자유투 한 개가 또 들어가면서 이렇게 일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네.
어, 스코어는 이십일 대 십삼이었습니다.
네.
홈에서 광주대를 불러들인 수원대학교가 경기를 앞서갔던 일 쿼터였습니다.
네.
자, 두 팀의 경기는 이제 이 쿼터로 이어졌습니다.
네.
현재 스코어는 이십일 대 십삼, 수원대가 앞서 있는데요.
네네.
공격을 펼치고 있는 수원대입니다. 자, 일단 초반 이 쿼터 초반을 압박으로 풀어냅니다. 좋은 패스 들어갔고요. 리버스 레이업 득점!
어, 네. Good 패스, good shot입니다.
예.
네.
김원지 자리를 지켜줬는데 공간 열어봅니다. 김원지의 슈팅 들어갔습니다.
어, 좋아요. 네.
뱅크 shot. 수원대학교는 공격을 더 이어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돌면서 던져봤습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끊어냈습니다.
어, 네.
강민지 넘겨줬고 왼쪽 catch and shot 석점!
아, 네. 어,
오! 다시 top에서 elbow mid-range jumper 득점!
아, 좋아요.
광주대학교 양유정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프론트 코트로 빠르게 이동해서 정채련 자유투라인 점퍼 득점!
아, 좋아요. 네.
자, 버텨주면서 돌아봅니다. 김원지 직접 돌파 올려놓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 네.
밑에서 다시 한번 들어갔습니다. 박새별. 광주대학교 이어갑니다. 정채련 바운드 패스 이어받았고요.
어, backdoor 잘 봤어요.
레이업 득점!
네. 양유정 선수 움직임 좋았고요. 패스 좋았습니다.
예, 각게 연결했습니다. top에서 박새별 기회를 찾아서 좀 더 들어갑니다. 안쪽 투입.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우, 좋아요.
그대로 조아린의 득점까지 두 점이 추가됩니다.
네. 네.
조아린 조아린 포스트 플레이 이후에 안쪽 들어왔습니다. 올려놨고요.
오, 네.
득점! 자, 조아린 선수가 계속 득점 페이스를 지켜나갑니다.
네.
림 맞고 나온 볼 리바운드가 됐습니다. 정채련. 정채련이 잠시 망설였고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안쪽 페인트 존에서 쏘아 올렸습니다. 득점!
네. 양유정 선수가 이제, 어, 슛이 영 점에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희교 공간이 열렸는데 들어가는 선택 들어올립니다. 두 점 성공.
아, 네.
전희교.
아주 빠르네요.
예. 채련 줄듯 말듯 오른쪽을 파봅니다. 들어갔습니다.
아우, 좋아요. 네.
레이업 성공. 공격 이어나갑니다. 광주대학교 shot clock 십 초 남아있습니다. 빠른 스피드 올라갔습니다.
아, 네.
득점 and one. 너무나 좋아하는군요. 광주대학교입니다. 추가 자유투까지 깔끔하게 석점 플레이 완성.
네. 네. 풀 코트 프레스를 붙네요.
예. 따내면서 공격 나섭니다. 정채련.
아, 빨라요.
예.
아, 근데 나머지 선수들이 안 뛰어주고 있어요.
그대로 던집니다.
어, 네.
정채련.
본인이 해결했습니다.
예.
네.
멈춰놓고 오른쪽을 봤습니다. 자, 들어가는데요. 양유정, 양유정, 양유정!
아우, 좋아요.
두 점 성공.
네. 아주 멋진 플레이입니다.
공을 놓쳤습니다.
네.
많은 선수들이 엉켜있는데 그대로 갑니다.
아, 좋아요.
자, 시간이 얼마 없는 상황에서 레이업 마무리!
이게, 네.
두 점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광주대학교 사십 대 삼십으로 이 쿼터를 종료했습니다. 수원대학교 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수원대학교와 광주대학교의 경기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아, 일 쿼터와 이 쿼터 경기 내용 아, 요약해서 살펴보고 계신데 현재 스코어 사십 대 삼십으로 일 쿼터를 앞섰던 수원대학교가 결국 광주대학교에게 이 쿼터 역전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네. 광주대가 일 쿼터에 야투율이 상당히 떨어졌었거든요.
예,
근데 어, 이 쿼터 야투율이 올라가면서 반대로 수원대학교를 역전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전반전 경기였습니다.
네.
두 팀의 경기 삼 쿼터 출발했습니다. 강민지 선수가 중앙으로 돌려줬습니다. 이나라, 이나라 들어올립니다.
아, 네.
득점. 야, 이나라 선대학교가 일단 뭐 삼 쿼터는 이 점, 두 점을 올려놨는데 여기서의 석점까지 터졌습니다.
네. 아, 좋아요. 네.
김서연!
네, 김서연 선수, 아, 아까 그 슛감이 그대로 남아있나 봅니다.
예!
네.
프론트 코트로 이동했습니다. 류전 빠르게 왼쪽 전희교 템포를 죽이지 않고 넘겨줬습니다.
어, 네.
이나라의 득점.
어,
전희교와 이나라의 콤비 플레이. 어? 전희교
또 이 대, 이 대 이죠.
그렇습니다.
네.
우중간에서 전희교 선수가 스크린 받았습니다.
아, 네.
그리고 빼냈습니다.
전희교 선수가 조하림 선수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득점! 예!
어, 아주 멋진 패스였습니다.
일 학년 선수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플레이 전희교 선수였고요.
네.
마무리 아, 확실하게 지었던 이나라입니다. 정채련 빠르게 돌려줬습니다.
이렇게 상대가 존을 쓰면 가운데 볼이 들어가야지 되거든요.
예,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갔고 골밑 득점!
그렇죠. 네.
조하린! 자, 조하린 선수의 이 두 점이 아, 이번 후반전 광주대학교의 첫 득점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려놓고 있는데요. 전희교 또 가나요? 윙에서의 석점까지 빨려 들어갑니다.
아, 네.
전희교! 점 차입니다. 광주대학교 공격이 급해지지 않게 조심합니다.
아, 급했어요. 네.
자, 그리고 두 점 추가 사십오 대 사십오.
어,
또 한번 심리적 압박감을 느낍니다. 조하린입니다.
아, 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laughs> 네.
조하린. 어. <laughs> 지금 <laughs> 예.
관중들 예민합니다.
자유투 two shot 모두 성공.
아, 네. 이번엔 두 개 다 넣었습니다.
이제 조하린 선수 점점 이 상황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박새별이 넘겨줬는데 패스 끊어졌습니다.
어, 네.
김서연 달려갑니다. 김서연, 김서연 두 점 성공.
김서연 선수 주특기죠. 네.
이제 이십 초가 남아있는 삼 쿼터 경기입니다.
왼쪽 돌파. 자, 결국 뚫어내면서 올려봤습니다.
네.
득점 김원지.
점을 하면서, 어, 일 점으로 역전을 했는데요. 어, 이번 삼 쿼터는 수원대에서 수비가 또 통하면서 공격 부분에서는 전이교 선수가 완전히 전이교 타임을 만들었죠.
맞습니다.
네.
이 마지막 시간에 달려 있습니다.
네.
두 팀 간의 경기 사 쿼터 출발했습니다.
네. 어쨌든 광주대는 지금 이 수원대의 존 디펜스를 깨야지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선 삼 점 한 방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넘어지면서까지 살려봤는데 traveling violation.
아, 네.
자, 베이스라인 태웠는데요. 좋은 위치까지 패스 들어갔습니다.
어, 네.
득점 and one. 이다현 선수의 활약이었습니다.
아우, 네.
자, 곧바로 달려가는데요. 전희교입니다. 전희교 뒤로 넘겨줬고요.
어, good 패스예요.
이나라 두 점 성공!
네, 체육관이 <laughs> 함성 소리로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한 번 전희교 선수와 이나라 선수가 호흡을 맞췄습니다.
멋진 A 패스가 나왔어요.
어.
잘했어요. 지금 아주 잘 풀어냈어요.
예, 그리고 곧바로 속공에 이어갑니다.
네.
두 점 성공!
아,
양다의 득점이었습니다.
어, 풀코트로.
예, 전희교 벗겨냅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이동.
전희교 선수가 앞선에서 너무 쉽게 뚫고 나가고 있어요.
오, 득점! 아하, 하지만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전희교, 예, 전희교 선수의 어필도 정말 신입생다운 아, 풋풋한 어필이었습니다.
<laughs> 애교 있게 어필을 하는데요. 네. 네. 네.
네, 지금 뭐 득점이 인정되지 않느냐 이 부분을 전희교 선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laughs> 비디오 판독이 되지 않는지, 아, 뭐 <laughs> 이런 게 바로 홈 어드밴티지 수원대학교 오늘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스텝을 밟았다는 거죠. 네. <laughs>
지금 직전 장면에 대해서 어!
어, 어필이 어느 정도 좀 영향력이 있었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심상치 않은데요, 수원대학교.
네. 어우, 네.
전희교 선수의 석점 플레이 완성.
네.
자, 일단 뭐 여기서 득점이 되면서 이렇게 두 팀 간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육십팔 대 육십일. 결국에는 후반전에 이 경기를 뒤집었던 수원대학교 일곱 점 차 승리, 이번 시즌 첫 경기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네.